많은 지금 꼬치들이 제 뒤에 있습니다. 무려 약 120개.
120개.
와.
없죠?
<laughs> 실패 없는 맛이네요, 진짜.
와, 너무 맛있는데요?
감칠맛이 상당합니다.
이 국수랑 만나면 뭐든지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안녕하세요, 코코님들.
안녕하세요.
말코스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살아보고서 말레이시아 맛집 2편 록록 편에 대해서 비하인드 스토리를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보이시나요? 엄청 많은 지금 꼬치들이 제 뒤에 있습니다.
와.
무려 약 120개.
120개.
와. 저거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방법 없을까?
예.
나 여기 갖고 있어.
벌써 마음은 달리기 시작하시네, 지금.
나 있어.
자, 록록을 저희가 촬영을 했죠.
네네.
근데 의외로 록록이 많이 알려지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말레이시아 뭐 음식 소개하는 프로그램들이 많은데 그중에 록록을 소개하는 음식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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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작가님들이랑 저희가 미팅을 많이 했잖아요. 이거 촬영하기 전에 저희 이제 페낭 록록 그 편이 있었어요. 아이어 이땀에서 먹었던.
음,
그게 엄청 버라이어티 하잖아요.
맞아요.
앞에. 그러니까 눈을 쫙 사로잡아요.
아, 음, 음, 음,
그래서 작가님들이 보시고 이런 록록집을 소개해줬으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해 주셔서 저희가 굉장히 고민했죠.
음, 그쵸.
페낭으로 가야 되나.
어, 왜냐면 록록이 일반적인 자판에서 먹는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밤에 트럭, 그래서 간단히 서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길거리 음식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딱 자리를 깔고 앉아서 먹을 수 있는 록록집이 KL에서는 저희가 못 봤던 것 같거든요.
많지는 않았고요.
음,
있어도 되게 늦게 문을 열었어요.
맞아, 맞아요.
저희가 또 아이가 있다 보니까 밤늦은 촬영을 하기가 좀 쉽지가 않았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어렵게 한 곳을 찾은 곳이 바로 어디였죠?
네. SS2에 있는 록록집이었고요.
음,
그래서 거기도 사실 저녁부터 문을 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서 지인 찬스를 좀 써가지고 우리 꼬롱이 친구가 있거든요.
<laughs> 어, 음, 음,
그래서 꼬롱이 친구네 잠깐 저희가 맡겨두고 이렇게 촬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맞아요.
그리고 저희가 그 집에 가기 전에 저희가 따로 저희 사비를 또 들여가지고 저희가 먼저 한번 탐방을 했었었거든요.
음, 음. 맞아요. 저희가 거기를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가보지 않은 상태에서 소개를 하기에는 아닌 것 같아서 1차적으로 한번 시식을 해보고 저희가 그곳을 다시 한번 본 촬영을 들어간 거죠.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저는 꽤 맛있었던 것 같고 특히 방송을 보셨던 분들도 이 록록집 가고 싶어 하셨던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음, 음. 의외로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기 한번 가보고 싶다.
음,
그래서 모두가 좀 호불호가 없는 그런 꼬치집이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자, 준비되셨나요?
네네.
함께 보시죠.
보시죠.
해외여행 하시다 보면 길거리 음식들 엄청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말레이시아의 그 맛있는 길거리 음식을 좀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정말 정말 많은 고민을 해봤거든요.
맞아요. 저희가 이거 결정하는데 정말 오래 걸렸어요. 너무너무 많아서.
그래서 고심 끝에 저희가 소개해드릴 말레이시아 길거리 맛집은 바로 이곳입니다.
자, 가봅시다.
Go! 자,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그 길거리 음식은 바로 록록이라는 음식입니다. 이 록록은 보통 그 야시장에서 트럭에 파는 음식인데요. 오늘 저희가 온 곳은 이렇게 노천에서 록록을 선택해서 드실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어마어마한 꼬치들이 보이시나요? 제가 아까 세어봤거든요. 무려 약 120개. 다양한 꼬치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바구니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렇게 핑크색이고요. 하나는 초록색인데요. 이 초록색은 삶아주세요. 육수에 삶아 먹는 거고, 여기다가 올리는 꼬치들은 튀겨주십니다. 가격은 지금 꼬치 하나당 1.2링깃, 약 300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고요. 끝이 빨간색 꼬치들이 있거든요. 2.2링깃으로 약 한 600원이 조금 넘는 가격입니다. 봅시다. 아, 이거 뭘 또 선택할까? 요거 튀겨주면 이거 맛있거든. 이거 스팸이네, 이거. 자, 이런 것들. 베이컨 롤은 튀겨야죠. 이건 진짜 맛없을 수가 없는 꼬치들이 엄청 많네요. 베이컨에 소시지가 들어간 거. 다 튀겨 먹습니다. 와, 이건 fish. 이것도 튀겨야죠. 와, 이것도 치킨이래요. 두부. 이거는 삶아도 맛있고 튀겨도 맛있어요. 와, 이 정도면 진짜 얼추 많이 담은 것 같은데요? 지금 꼬치 가격만 53.9링깃이 나왔어요.
자, 음식이 다 나왔습니다.
네. 지금 튀김은 굉장히 빨리 나왔고요.
굉장히 빨리 나오네요.
네. 이 집의 특징이죠. 육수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맞아요.
보통 이제 트럭에서 파는 꼬치들은 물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제 삶아서 소스에 찍어 드시는데 여기는 육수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 중에 저희가 고른 육수는 바로 이 조개숲이라고 하면 될까요? 이 조개숲인데요. 이 조개숲은 제가 저번에 먹어보니까 이 진저를 또 넣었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굉장히 얼큰한 맛이 또 있으면서 이게 화한 맛이 있으면서 약간 보신한다는 그런 느낌이 좀 들 정도로 굉장히 시원한 국수입니다. 그래서 여기 저희가 갖고 온 이 이제 삶는 그 꼬치들을 이 안에 넣어서 여기서 이제 삶아서 소스에 찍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 조개를 먼저 빼고 거기에 이제 저희 꼬치들을 좀 넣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향이, 생강향이 확 올라오네요. 이게 아무래도 한국 분들이 오시면 이거 보면 처음 아마 먹어보는 맛일 거예요.
네. 한국에서는 비슷한 국물이 없을 정도야. 그치? 진짜 많은 조개가 이 조그만 파다댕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좀 식혀두고.
자, 그러면 이제 넣을까요?
네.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가루 같은 걸 주시거든요. 요거는 이제 이 수프에 이 주스도 뿌려보시면 아주 좋습니다.
아, 저 못 찾겠는데요?
자, 짠 한번 할까요?
네.
자,
역시 맥주엔 튀김이죠. 아까 잘 튀겨진 소세지 한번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튀김에는 이 마요네즈 소스 찍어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네, 손길.
이게 뭐지?
치킨.
이 치킨인가요?
약간 허브가 들어가 있는 돼지고기 아니면 치킨이었습니다.
요거를 소스에 푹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자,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실패 없는 맛이네요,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이게 제 소스가 사테에다가 sweet 소스를 했는데 사테 콩 있잖아. 콩가루가 딱 묻혀있는데 굉장히 고소합니다.
그리고 아까 보면 진짜 꼬치들 종류가 정말 다양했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진짜 많은 종류의 꼬치들을 본 적이 있을까요?
없죠?
<laughs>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나는 이 집에서 만든 스페셜 소스라는 게 있거든? 스파이시 소스. 이거 진짜 매워. 근데 너무 맛있어. 이런 꼬치들도 모르겠어요.
이거 뭐지?
근데 모양들이 엄청 deep fried를 해가지고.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그냥 <laughs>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어. 베이컨에 넣은 소세지. 이거 이제 요리가 좀 된 것 같은데요?
먹어볼까요?
빼주고 브로콜리도 하나 이렇게 사이좋게 하나씩, 달걀도 하나씩 이런 식으로 빼서 드시면 돼요. 보시면 굉장히 뽀얀 국물이에요. 한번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
먹어보자.
아, 이게 아무래도 조개국수잖아요. 그래서 감칠맛이 상당합니다.
이거는 한국에서는 먹어볼 수 없는 맛이에요.
네, 근데 한국 사람 모두가 좋아할 그런 맛입니다. 나는 좀 표현을 하자면 약간 사리곰탕이랑 비슷해. 아, 너무 맛있어요.
아우, 좋다.
저희가 아까 좀 적게 선택한 것 같아서 지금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완전 다 먹어볼 기세.
오늘 다 먹어봐야 돼요.
근데 이게 튀긴 것도 튀긴 거 나름대로 맛있는데 이 샤브샤브에 한 것들이 너무너무 맛있어요.
맛있어요.
육수랑 너무 잘 어울려요.
아, 소스가 너무 맛있어. 연근. 연근. 아, 이거 뭘 찍어 먹지?
튀김이 역시 마요네즈.
아, 마요네즈, 오케이.
<laughs>
마요네즈 갑니다. 아,
튀김은 마요네즈입니다, 여러분.
아, 진짜 맛있다.
그리고 제가 아까 게튀김이 있었거든요.
와.
이 게튀김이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야, 역시 튀김 먹으니까 맥주가 술술 들어갑니다. 자, 또 맛있는 꼬치들이 어마어마하게 아주 많고요.
이거 뭐죠?
그래서 이게 문제는 튀기니까 뭐가 뭔지 모르겠네요.
어묵인가? 아, 맞아. 일단 먹어보고 알아채야 돼요, 저희가.
네. 너무 맛있어.
이거 어묵이네. 뭐야, 이거?
진짜 맛있어. 이 껍질이 어묵인데, 약간 두부피 있잖아.
아,
유부피라고 하죠. 이 유부피가 둘러싸여 있는데 고소하면서도 바삭. 진짜 이거 맛없을 수가 없어.
나 한번 줘. 와, 너무 맛있는데?
그렇죠.
근데 우리 조개는 안 먹나요?
먹어줘야죠. 조개살을 다 제가 걷어내보겠습니다. 가서 이렇게 조개들만.
맛있어요?
쫀득쫀득 너무 맛있습니다. 이 육수랑 만나면 뭐든지 다 맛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너무 좋습니다, 이거.
그리고 튀김 먹다가 질리면 또 샤브샤브 먹으면 되고, 샤브샤브 먹다가 좀 질리면 튀김 먹으면 돼요.
자, 생선입니다, 이거.
저는 새우 한번 먹겠습니다. 먹어봐. 아.
아, 너무 좋아.
이게 록록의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것만 딱딱 골라서 먹을 수 있는 거?
맞아.
그게 좋아. 그리고 또 애들 데리고 와서 먹기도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샤브샤브 해 먹거나 뭐 튀김해서 먹거나.
맞아요.
이제 이만한 길거리 음식이 없는 것 같아요. 여기에 내가 먹었던 중에 가장 one pick이 있어?
원픽.
120개 중에?
아, 그거 쉽지 않은데. 저는 얌. <laughs> 왜? 왜?
왜 내가 그래야지?
<laughs> 자기도 얌이냐? 어?
나도 얌이었거든.
아, 진짜?
아, 다른 것들도 사실 다 너무 맛있긴 했는데 그 얌은 진짜 한 입에서 딱 무는 순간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 바삭함이 아락거리는데, 너무 좋아.
그 안은 또 촉촉하고 부드러운 그게 제일 맛있었어요. 아, 진짜 많이 먹었다. 우리가 먹으면 뭐야.
보이십니까? 이라고 먹었습니다. 우리 한 줄평 해볼까?
여행하다가 이제 하루의 피로를 딱 녹여주기 딱 좋은 것 같아요. 노천에서 맥주 한잔 딱 하면서 튀긴 꼬치 하나 딱 먹는 거. 이런 분위기 여행하실 때 꼭 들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국물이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국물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하나 드시면 그냥 속이 쫙 내려갈 것 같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저희는 록록 촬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끝!
끝!
자,
자, 다들 재밌게 보셨나요?
<laughs> 어떠셨나요?
<laughs> 어떠셨나요? 이 집의 특징이 내가 볼 때는 그 육수.
맞아.
다양한 육수. 다른 데는 그냥 물에다가만 뭐 삶거나 튀기거나 이게 단데 이 집은 이제 다양한 육수가 있어가지고 그 육수에 이제 또 고기나 뭐 야채를 빠뜨려 먹는 재미 그리고 맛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라라숲?
라라숲 맞아요.
라라숲은 꼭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보신하는 맛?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그날이 저희가 갔던 날이 월요일이었어요.
맞아요, 맞아요.
SS2 하면 월요 야시장이 또 굉장히 활발하거든요.
아, 맞아요. 그래서 야시장 구경하시고 거기 좀 드시다가 출출하다 싶으면 록록집에서 튀김 좀 드시면서 맥주 한잔 하시거나 음료수 한 잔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맥주 한 잔. 네. 네. 이제 록록집 가실 때 월요일은 SS2의 월요 야시장이 한다라는 것은 팁입니다. <laughs>
꼭 가보십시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다른 맛집 마지막 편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
그럼 안녕.